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를 찬송은 찬송가 274장입니다. 나 행한 것 죄뿐이니. 찬송가 274장을 함께 부르겠습니다.
나 행한 것 죄뿐이니 주 예수께 비옵기는 나의 몸과 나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내 어두운 눈 밝히시니 참 기쁘고 고마우나 그보다 더 원하오니 정결한 마음 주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맘 그 속에서 신령한 빛 비치오니 이러한 맘 나 얻으면 눈까지도 밝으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못된 행실 다 고치고 악한 생각 다 버려도 주 앞에서 정결타고 자랑치는 못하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우리 함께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귀한 묵상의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서 매일매일 말씀 듣기를 주저하지 말게 하시고, 또 뒤로 미루지 않게 하시고 건너뛰지 않게 하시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이 늘 필요하듯 하나님의 말씀이 매일매일 우리에게 필요한 하늘의 만나임을 저희들이 잊지 않게 하옵소서. 주일이 이렇게 하루 지났지만 여전히 우리에게는 그 예배 때 거룩함이 지켜지지 못하는 때가 많습니다. 우리의 마음의 탐심과 그리고 우리의 마음의 이기적이고 교만한 마음들 하여 일어나는 죄스러운 일들을 주여 저희들이 늘 묵상하며 주의 보혈의 피로 정케하며 주께서 우리를 깨끗게 해 주시기를 기도하면서 우리의 안과 밖이 늘 거룩하게 살아가도록 주여 저희들이 힘쓰게 하옵소서. 하나님, 주께서 우리에게 많은 것을 부어주시기를 원하고 또 그렇게 부어주시는 것이 고마우나 우리가 찬송한 대로 우리의 마음이 늘 정결한 마음이 되도록 주여 우리의 마음의 찌꺼기들이 사라지도록 기도하고 이것을 더욱 원하는 말씀동산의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질병으로 인하여 고통받는 성도들을 위로하시고 오늘도 주여 그 병상에서 주님이 함께 하시고 사랑하는 성도들이 강건함을 얻을 수 있도록 은혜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하여 늘 기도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공부를 함에 있어서 귀한 소망과 꿈을 품고 성실하게 진실하게 지혜롭고 명철하게 공부하게 하옵소서. 나라를 지키는 자녀들에게 건강을 주시고 이 땅에 평화가 있도록 허락하시고 직장에서 애쓰며 수고하는 자녀들이 경제에 어려움이 없도록 주여 저들에게 일할 수 있는 기회와 일함에 저들의 수고가 그대로 녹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은혜 주시옵소서. 하나님, 멀리 해외와 객지에 나가 있는 우리의 자녀들, 오늘도 그 낯선 곳에서 고향 삼아 살아가는 그 나그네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어디에 있든지 가족의 품 안에 있는 것처럼 어디에 있든지 주님의 품 안에 있음을 기억하며 하나님 그 생활을 잘 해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열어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저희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자 하시는 말씀이니 하나님의 말씀을 겸손하게 받을 수 있는 참 복스러운 마음으로 이 말씀을 듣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묵상의 말씀은 마가복음 9장 42절로 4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9장 42절로 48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함께 소리내어서 같이 읽겠습니다. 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매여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만일 네 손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장애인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을 가지고 지옥 곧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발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버리라. 한 눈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거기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말씀의 동산 성도 여러분, 지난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여러분, 오늘은 어떻습니까? 네, 좋습니다. 이거 보울 접시인데요. 조그마한 접시입니다. 안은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디저트를 담아 먹으면 되게 맛깔스럽겠다 생각도 해봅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귀한 사랑의 일들, 사랑의 맛깔스러운 일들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마가복음 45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어린아이를 실족해 하는 일, 또 나의 범죄성에 대한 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굉장히 높은 가치의 것을 생각할 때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이 있다라고 하는 귀한 말씀을 주십니다. 먼저는 아이에 대한 이야기죠. 아이를 실족해 하지 마라. 아이를 실망스럽게 하지 마라. 아이의 마음에 희망과 기대와 꿈을 사라지게 하지 마라. 그렇게 할 바에는 차라리 아이의 목에 연자 맷돌을 돌을 달아서 물에 빠뜨리는 것이 더 나을 정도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죠. 여러분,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이들의 마음이 무너지지 않게 해야 합니다. 요즘 우리 아이들에 대해서 우리 사회가 많이 좋아지긴 했는데 여전히 우리 아이의 마음에 대한 것, 그들의 마음에 실망스럽고 세상 살맛 나지 않게 하는 일들이 적지 않이 있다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린 나이에 스스로 목숨을 끊는 일이 많다고 하는 자체가 아이들이 실족했다는 이야기인데, 우리 이 공동체 속에 우리 기성세대가 아이들의 마음의 희망과 그리고 앞으로 살아갈 정말 기대에 찬 일들을 그들에게 보여주고 또 그들의 마음에 그러한 힘을 불어 넣어줘야 할 겁니다. 그저 돈만 주고 먹을 거 주고 무슨 닭 사육하듯이 동물 사육하듯이 그렇게 해서는 아니 되겠죠. 아이를 실족해 하지 않아야 하는 일들에 대해서 우리는 매우 긴장을 좀 해야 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하나는 범죄에 대한 얘기죠. 네 오른손이 범죄하거든 찍어버려라. 네 눈이 범죄하거든 한쪽 눈을 빼버려라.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더 나은 가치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죠. 우리의 팔이 둘 다 있어야 되고 또 눈도 두 쪽 다 있는 것이 좋죠. 일부러 빼버릴 수는 없는 거죠. 일부러 잘라버릴 수는 없지만 그래야 할 필요성을 느낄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더 나은 가치를 위해서 내게 있어서 소중한 것이고 또 귀중한 가치지만 큰 가치를 위해서, 더 나은 가치를 위해서, 특별히 예수님께서는 오늘 천국에 대한 말씀으로 비유해서 얘기해 주시죠.
천국 구더기도 죽지 않고 고통이 영원한 곳에 던져지는 것보다 잠시의 고통이 낫지 않겠느냐. 우리는 살아가면서 잠시의 불편함이 있지만 더 나은 내일을 위해서 이것을 감내해야 할 때가 있죠. 저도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불편해서 툴툴거리긴 합니다만은 생각해보면 이런 것들이 있음으로 인하여 우리의 평화와 질서와 안녕이 우리에게 지켜질 수 있다라고 한다는 것이죠. 하물며 하나님 앞에 오늘 우리가 영적으로 또 신앙적으로 또 사람이 사람답게 우리가 더불어 행복하기 위하여 오늘의 우리가 불편함 더 나아가서 심지어는 마음이 쓰리고 아프지만 잘라내야 하는 것들도 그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이야기는 아주 평범한 이야기죠. 그냥 내버려 두면은 오염되고 썩어 들어가고 결국에는 온몸을 망치게 되는 일들. 그래서 할 수 없이 내게 꼭 필요한 장기이지만 그 장기를 떼내므로 내가 보다 좀 더 오랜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우리는 병원에서 이런 일들을 많이 보지 않습니까? 둘 다 살리면 좋지만 둘 다 살리기가 어려울 때 더 나은 가치를 위해서 오늘의 이 가치를 버려야 하는, 여러분 특별히 죄에 대한 것이 그렇습니다. 이것이 자꾸 죄를 짓게 하는 일이라면 그런 용단이 필요하죠. 이럴 때마다 역사에 있는 이야기라 가끔 그 에피소드를 이야기해보곤 합니다. 김유신 장군의 말 이야기 여러분 아시죠? 김유신 장군이 젊은 날에 어쩌다가 술집 기생에게 마음을 뺏기게 되고 나라를 위하여 수고해야 될 그의 책임을 이렇게 희미하게 <laughs> 매번 습관처럼 드나들던 술집, 그래서 호되게 자기 자신과 주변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내가 다시는 그러지 말아야지, 술집에 안 가야지 그랬는데 어느 날 말 타고 가다가 잠깐 말 위에서 졸았는데 눈 떠보니까 그 술집 앞이었다라고 하죠. 그 말은 그렇게 익숙하게 훈련된 대로 간 거니까요. 말이 무슨 잘못이 있습니까? 그죠? 그런데 김유신 그 말을 베버립니다. 그 시대의 말은 굉장히 비싼 거죠. 엄청 귀한 것이죠. 사실 자기 다리를 자를 것이지 말을 쳐서야 되겠습니까? 평생 김유신은 이 말에게 미안했을 겁니다. 나중에 다시 만나면 이 말에 석고대죄할 마음으로 말의 목을 베었다, 말을 죽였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김유신 지가 잘못해놓고 말에게 책임을 씌웠다 이렇게 이야기할 게 아니라 오늘 예수님 말씀의 비유를 우리가 접목을 해서 보면 내가 자꾸 범죄하게 되는 그런 것이 있다면 그게 명마라도 좋은 것이라도 그것이 내게 값진 것이라도 내가 지옥에 가지 않기 위해서는 천국은 고사하고 영원한 형벌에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라면 그러해야 되지 않겠는가라는 말씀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예수님 말씀에 우리는 더 나은 가치를 위하여 오늘의 가치, 그것이 하찮아 보일 수도 있고 소중해 보일 수도 있지만 거기에 대한 우리의 태도는 어떤가라고 묻는 겁니다. 여러분, 그럴 용기와 자신이 있겠습니까? 아니면 그냥 그렇게 달고 그러고로 그렇게 가겠습니까? 오늘 깊게 우리가 묵상을 좀 해봅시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 봅시다. 잘라내는 마음으로. 그것이 잘 안 되겠지만, 어렵겠지만, 힘들겠지만, 그래도 엄청난 결단이 필요한 죄악 앞에서, 이 죄악 앞에서 대충 넘어가는, 에이 뭐 그냥 그렇게, 그것이 아니라 굉장히 날카롭고 냉정하고 비판적인 마음으로 내게 있어서 이건 안 되는 것이지. 여러분, 과감하게, 그것이 전통이라 할지라도, 그리고 그것이 오늘 나에게 꼭 필요한 것이라 할지라도 더 나은 필요와 더 나은 가치를 위해서. 그러니까 두 가지를 하나님 앞에 요구할 수 있는 거네요. 그죠? 먼저는 더 나은 가치를 알아야 되지 않겠어요? 하나님, 더 나은 가치를 알게 하옵소서. 여기에 눈이 어두워서 더 나은 가치를 보지 못하고 더 나은 가치가 와도 깨닫지 못하는 사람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이것을 알았을 때에는 더 나은 가치를 위하여 과감하게 용기 있는 결단을 할 수 있는 마음을 주세요 라고 말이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잘 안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 있는 것들이 훨씬 더 나아 보이고 좋아 보여서 더 나은 가치, 더 올바르고 더 거룩한 가치를 저희들이 인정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허니 주여, 저희들이 더 나은 가치를 알 수 있는 우리의 마음이 되게 하시고 지혜가 있게 하옵소서. 또한 그리 알았을 때는 이걸 어떻게 하나 앞으로도 뒤로도 못 가고 전전긍긍해하고 자르자니 아프고 내버려 두자니 죄스럽고 이러한 마음으로부터 자유하여 용기 있게 과감하게 처단하고 잘라내고 제거함으로써 하나님 앞에 부족한 모습이라 할지라도 그렇게 주님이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거룩한 삶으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주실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것이라면 오늘 내가 이것쯤은 과감하게 내려놓을 수 있겠습니다 라고 하는 용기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우리 공동체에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